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나아가는 사람과 멈춰있는 사람, 둘의 차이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까요? 든든한 배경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재능일까요? 물론 배경과 재능의 영향을 간과할 순 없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흙수저 돌수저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행동 양식이 있거든요. 오늘은 성공하기 위해 꼭 활용해야 하는 특별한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중간만 하라는 이야기를 들어왔는데요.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한 게 제일이고 남들과 비슷해지는 게 미덕이라고요. 어떻게 하면 튀지도 않고 처지지도 않을까? 어떻게 하면 무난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 궁리하게 되었어요. 안타까운 사실은 그렇게 행동하는 와중에 나도 모르게 어떤 기준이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는 거예요. 이건 이 정도만 해도 괜찮겠지? 이 정도면 중간은 가겠지? 보이지 않는 장벽을 만들어 스스로를 가두고 평범해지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공하고 싶은 열망은 넘치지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위안을 얻고 그들과 똑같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진짜로 성공하고 싶다면 먼저 익숙한 무리 속에서 정신적 탈출을 선언하세요. 남들과 비슷한 생각, 비슷한 행동을 하면 비슷한 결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남다른 성과를 내려면 남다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결국 성공의 키워드는 이거예요. 청개구리. 성공하려면 청개구리가 돼야 합니다. 청개구리처럼 행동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 사실 이게 성공의 전부예요. 다음 두 문장은 성공의 핵심을 꼬집습니다. 첫째, 남이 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둘째, 남이 하지 않는 행동을 한다. 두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항상 통합니다. 저는 이것을 영리한 청개구리 전략이라고 부를게요. 성공하고 싶다면 영리한 청개구리가 되십시오. 청개구리만이 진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행동은 줄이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늘릴수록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하루 24시간 동안 다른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향방이 결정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하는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의미 없이 스마트폰 들여다보기, 술 마시기, 늦잠 자기, 귀찮은 업무 내팽개치기. 성공하려면 청개구리가 돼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다른 사람들과 정반대로 행동해보세요. 목적을 갖고 스마트폰 이용하기, 술자리 참석을 줄이기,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귀찮은 업무를 흔쾌히 맡기. 사람들은 대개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맛있게 먹은 음식은 동료도 맛있다고 말하고요. 내가 재미있게 본 영화는 친구도 재미있다고 느껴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보편적인 관점에서 사람의 호불호엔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잘생기고 예쁘고 유머러스하고 선한 사람은 인기가 많습니다. 일 잘하고 싹싹하고 총명한 후배는 누구나 귀여워하죠.
일을 좋아하는 직장인은 드물지만 휴가를 좋아하는 직장인은 널렸습니다. 공부를 좋아하는 학생은 드물지만 방학을 좋아하는 학생은 수두룩하죠. 누구나 일하는 것보다 노는 걸 좋아하고 머리 쓰는 것보다 머리 식히는 것을 좋아합니다. 혹시 다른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성공하길 바라고 있진 않나요? 다른 사람과 다른 결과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부터 다른 행동을 실천해야 합니다. 성공하기가 어려운 이유, 성공하는 사람이 존중받는 이유는 그만큼 다른 행동을 하기 어려워서예요. 반대로 말해서 조금이라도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으면 금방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나카로 화제를 모은 코미디언 김경욱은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게 내 경쟁력이라고 밝혔습니다. 김경욱의 성공 전략은 청개구리였습니다. 그는 영리한 청개구리였고 남들과 다르게 행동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다른 사람과 다르게 행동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성공하는데 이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습니다. 남들처럼 출근길에 가십거리를 뒤적이고 게임하는 게 아니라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남들보다 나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의 현재 모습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인 수많은 선택이 누적된 결과입니다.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선택을 해야 해요. 다르게를 삶의 모토로 세우고 진짜로 다르게 행동하는 시간을 축적하세요. 다르게 행동하라고 해서 기행을 일삼으라는 뜻은 아니에요. 추운데 외투를 벗고 더운데 내복을 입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르게 행동했을 때 그 일이 내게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 고려한 뒤 행동하십시오. 그냥 청개구리가 아니라 영리한 청개구리가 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른 행동을 해야 한다고 지레 부담을 가지지 마세요. 우리에겐 여전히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1년, 5년, 10년 뒤를 내다보면서 천천히 나아가세요. 하루아침에 다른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뭐든지 천천히, 점진적으로 바뀝니다. 내가 바뀌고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할 만큼 아주 조금씩 느긋하게 행동하세요. 우리가 늘 제자리 걸음하는 이유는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1 더하기 1부터 걸음마부터 시작하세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다르게 행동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대부분 비슷하게 느끼거든요. 여러분에게 쉬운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쉽고 여러분에게 어려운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서투르더라도 힘든 일에 도전하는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세요. 그게 몇 시간, 아니 단 몇 분일지라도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순간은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일을 하는 것이니까요. 영리한 청개구리가 향해야 할 곳은 정규 분포의 끝자락입니다. 정규 분포의 끝에 서 있는 소수, 다수가 아니라 소수가 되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행동이 아니라 소수의 행동을 해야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소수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같은 행동은 같은 결과를 낳습니다. 기억하세요. 다른 행동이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이제 다르게 움직일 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밑바닥에 고여있는 욕망을 끌어올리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이 지닌 욕망에 어울리는 다른 행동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나오꿈이었습니다.